아이고, 아직도 자네, 아직도 자. 어? 그만 일어나서 씻고 밥 먹어. 어? 정신 좀 차려. 아이고, 무슨 대단한 일을 하고 산다고. 아이고, 이거 좀 봐요, 이거 좀 봐. 어? 벗을 때 조금만 신경 쓰면 두 번 손 안 가도 되는 걸 사람 말을 콧등으로 듣나. 도대체 누굴 닮아서 이 모양이야 이게. 어? 아, 어찌 이렇게 말을 안 들어? 어? 아이고 참. 시원하시겠습니다. 어? 거지 새끼도 아니고 그냥 아이고. 단정하게 하고 다니면 좀 좋아. 어? 인물도 환하게 보이고 그럴 텐데. 어? 이것도 멋이라고. 어이구 어이구. 쌍코피?